제철 음식은 과일, 채소, 해산물만 있다. No no. 여기 겨울을 맞아 그 맛이 한껏 오른 또 다른 주인공이 있으니 바로 뜨끈뜨끈 돼지국밥. 겨울이면 더 깊고 진해지는 맛, 얼큰 돼지국밥 함께 맛보시죠. 아, 춥다. 영하권 날씨를 뚫고 찾아오게 만드는 이곳. 여기도 호로록 저기도 호로록 국물 맛에 푹 빠진 손님들이 가득했는데요. 사장님, 사장님.
저희 돼지국밥집은 3일 동안 끓여낸 진한 육수를 돼지국밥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콤한 얼큰이국밥도 판매하고 있고 비법 육수로 삶아낸 촉촉한 수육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 시작부터 골격이 남다른 오늘의 주인공, 돼지국밥의 주재료인 돼지뼈부터 만나봤는데요. 와, 근데 정말 크다. 이 감탄도 잠시 사장님의 섬세한 손길에 또 한 번 놀라고, 이 뼈를 왜 다시 씻는 건가요?
저희 돼지국밥은 제주산 돼지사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주산 돼지사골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뼈가 큽니다. 이렇게 뼈가 커야지만이 저희가 원하는 진액 육수가 뽑아져 나옵니다. 다른 지역 사골 같은 경우에는 이 뼈 자체가 작게 가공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진한 육수가 오래 끓여도 진한 육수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1차적으로 불순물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이물질을 제거하고 냄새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이렇게 불순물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좋은 재료에 섬세한 손질까지 그렇게 정성을 더하니 이 육수 색깔 좀 보세요. 와, 정말 뽀얗습니다.
19시간 정도 끓여내고 중간중간 10시간씩 3번에 걸쳐서 뜸을 들입니다. 총 30시간에 뜸을 들여가지고 총 49시간을 들여가지고 만들어내면 이렇게 뽀얀 육수가 됩니다. 뜸을 들여야지만이 그 10시간, 10시간, 10시간 동안에 진액이 빠져나와서 정말 진한 돼지국밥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49시간을 거치고 나면 돼지국밥 준비는 거의 끝난 거라는데요. 여기에 먹기 좋게 준비한 고기까지 쏙 넣어주면 돼지국밥 완성! 맞죠, 주방장님?
모든 국밥에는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서 돼지 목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돼지국밥에도 돼지 목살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돼지 목살과 아까 49시간 동안 끓인 진국이 합쳐가지고 환상적인 국밥이 만들어집니다.
돼지국밥은 완성됐고 이제 돼지국밥의 단짝을 만날 차례. 근데 국밥 끓이기도 바쁠 텐데 반찬 만들기까지 이렇게 바로바로 반찬을 만드는 게 귀찮지 않으세요?
저희 김치는 전날 버무리면 하루만 지나도 물이 많이 빠지고 그리고 숨이 많이 죽기 때문에 저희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해서 세 타임으로 해서 매일 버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나가는 반찬 모두는 공장에서 받아 쓰는 게 아니고 직접 주방에서 만들어서 조미료 일체 쓰지 않고 그렇게 매일 내고 있습니다.
국밥이 보글보글 맹렬하게 끓기 시작하면 자, 돼지국밥 나갑니다. 이 익숙하면서도 입맛 당기는 돼지국밥 한 그릇. 아는 맛이 더 무섭다더니 지켜만 보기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돼지국밥은 역시 입 댈 생각 안 하고 후룩후룩 빨리 먹는 것이 매력.
사고를 진하고로 딱 집에서 딱 고향에서 딱 끼리 갖고 해면 딱 그 맛인데 이 국물이 딱 진하고 이 냄새도 안 나고 해. 그래 나니까 이게 딱 시원하게 딱 소주 안주로도 좋고 이게 예, 딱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른 데는 좀 진하기가 좀 틀리다고 해야 될까요? 여기는 좀 안내문에 적혀 있는 몇 시간, 9시간인가 시간 동안 푹 우려야 된다는 그런 말이 좀 공감이 되고 진하기가 확실히 구수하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
돼지국밥 하면 아침엔 해장용으로 좋고 점심엔 든든해서 좋고 저녁엔 또 저녁대로 편안하게 즐길 수 있으니 이렇게 인기가 좋을 수밖에요. 호로록 호로록 돼지국밥 원샷 하시는 이분, 여러분 친구들 중에도 이런 분 있으시죠?
그래도 이거 뭐 <clears throat> 솔직히 제가 돼지국밥 매니아인데 다른 데 많이 가면 이렇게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뭐 누린내도 많이 나고 또 이렇게 해서 뭐 다른 사람들 데리고 오기에 좀 불편한 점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누린내도 안 나고 또 이렇게 뭐 가격마저 착하니까 뭐 저희 직원들하고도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뽀얀 돼지국밥만 있느냐? 아닙니다. 이곳에 요즘 대세 메뉴는 따로 있었으니 바로 빨간 국물이 매력적인 얼큰 돼지국밥.
저희 가게의 별미인 얼큰이 국밥은 아까 그 돼지 목살과 그리고 콩나물, 느타리버섯, 그리고 저희만의 별미인 다대기, 그리고 오소리 감투, 염통 이렇게 들어가서 이 추운 날씨 속에 아주 매콤한 걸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찾고들 계십니다.
요즘처럼 추위가 깊어진 날에는 매콤하고 얼큰한 맛이 더욱 입맛을 끌기 마련. 뽀얀 돼지국밥 대신 요 빨간 얼큰 국밥을 선택한 당신. 어떻게 잘 선택한 것 같습니까?
일단 국물 맛이 돼지국밥 느낌이 아니라 육개장 느낌. 국물이 굉장히 진해요. 한번 드셔보시면 압니다. 예.
보통 돼지국밥은 편육과 부추, 양념 정도만 더하지만 이 얼큰 돼지국밥은 버섯에 콩나물, 또 내장까지 더해서 한층 더 푸짐함을 자랑하는데요. 아유, 맛있겠다. 왜 매운 음식은 매번 끌릴까요?
일단은 기본 돼지국밥에는 잡내가 많이 나는데 여기는 전혀 그런 게 깔끔하고 예. 뭐 일단은 제가 볼 때 어제 저 술을 좀 한잔 했는데 해장하기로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한 번 잡은 국밥 역시 바닥을 드러낼 때까지 깔끔하게 먹는 게 도의 아니겠습니까? 캬, 형님 드실 줄 아시네.
어제 지나가다가 처음으로 얼큰이 국밥을 먹어봤는데 맛을 못 잊어가지고 오늘 또 친구 데리고 또 왔습니다. 저처럼 술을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해장으로 최고입니다.
제철 음식이 따로 있나요? 겨울철 따뜻하게 몸을 데워주면 그게 바로 제철 음식. 오늘 점심, 내일 저녁 뭘 먹을까 고민이라면 언제나 보글보글 뜨끈한 돼지국밥 한 그릇 어떠신가요?
아니, 너무 남자분들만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돼지국밥 여자들도 참 좋아하는데 특히 얼큰 돼지국밥이요. 보통 국밥 먹으러 가면 양념장을 많이 넣어 먹잖아요. 그런데 저건 미리 매콤하게 끓여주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메뉴가 가장 인기 있는 메뉴라고 하는데요. 버섯에 이 콩나물에 부속고기까지 푸짐하게 들어가고 또 추운 날씨도 한 몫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얼큰하고 매콤한 이 국밥이 최고인데 말이에요.
네, 저기에 또 이 가격까지 착하니까 정말 금상첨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돼지국밥 한 그릇으로 여러분의 행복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작은 카메라로 넓은 세상을 봅니다. 6mm 우리가 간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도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